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약간 날씨가 울적하긴 해도 정말 제 친구 다빈이도 오고 그리고 못 봤던 희단이도 와서 정말 격려가 되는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미국에서 배운 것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미국 얘기는 태경이 형이 지난 레슨 때 많이 해준 것 같아서 저는 따로 얘기는 안 하고, 그리고 저는 네. 그리고 저는 특정한 설교를 번역한 것이 아닌 제가 두 분께 배운 것들을 느끼게 된 점을 설교에 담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분은 지금 레슨 Disciple Today라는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들을 수 있어서 혹시 어떻게 듣고 싶으신 분들은 레슨이 끝난 추후에 저한테 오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분은 얼마 전에 한국에 오신 찰리 장로님의 아들분인 브랜든 형이라고 계시는데 그분과 함께 나누게 된 대화에서 배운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일단 설교 제목은 Don't Stop Dreaming이라고 해서 꿈을 꾸는 것을 멈추지 말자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한테 가야 합니다. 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 9절 읽어야 하는데 이게 좀 많아서 혹시 동규가 1절에서 5절 읽어주시고 6절에서 9절 하경이가 읽어주실 수 있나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다 읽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율법은 앞으로 올 좋은 일의 그림자에 불과하며 실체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해마다 계속 드리는 똑같은 제사로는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만일 그것이 가능했다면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단번에 깨끗하게 되어 다시는 죄의식을 갖지 않을 것이며 제물을 드리는 일도 그만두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제사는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할 뿐입니다. 그것은 황소나 염소의 피가 죄를 없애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제사와 예물을 원하시지 않으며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와 죄를 씻는 속죄의 제도 기뻐하지 않으시고 나를 위해 한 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보십시오. 나에 관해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내가 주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먼저 주께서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를 원하거나 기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런 것은 율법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보십시오. 내가 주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새 제도를 세우시려고 옛것을 폐기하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에서는 율법이 예수님의 은혜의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써져 있습니다. 저희는 율법에 순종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삶이 죄만 짓지 않는 삶이 아닙니다. 제자는 자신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미국에 다녀오기 전에는 저는 잘 지낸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죄와 싸우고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나려고 하였고, 교회에서 마냥 이기적으로 나의 이득만 챙기고 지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 예배 때 성찬도 하고 어셔도 하고 나름 웅바를 잘 이끌어 가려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더 성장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 다녀온 이후 저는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제 삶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웅바를 위해 섬겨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멤버들은 사랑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예배 때 올라가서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하나님을 위해 올라간 것이 아닌 저의 이기적인 성취욕과 과시욕 때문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삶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꿈들과 하나님의 힘이 이뤄낼 수 있다는 희망을 저는 점점 낮추며 하나님 앞에서 타협을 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느 정도 일을 하고 누릴 수 있는 이득을 취했습니다. 저는 미지근해지고 싶어 했습니다. 제 자신은 하나님의 힘을 믿기보다는 믿지 않으며 <laughs> 죄송합니다. 그저 세상의 것들을 찾고 나의 이기심을 옹호했습니다. 이것을 느낀 후 저는 바이블톡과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을 둘러봤습니다. 우리 ministry는 현재 무슨 상황일까, 무슨 상태일까 둘러봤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뜨거운 마음으로 간절하게 겸손하게 구하는 사람을 볼 수 없었습니다. 제가 판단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의 방향성이 진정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 제자들의 모습입니까? 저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살면서 기뻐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까? 저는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면서 기뻐하는 사람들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기보다는 하나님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것들과 제자 삶을 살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위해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쓰임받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삶을 드리려고 노력합시다. 각자의 사정, 각자의 상황이 있는 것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유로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을 타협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현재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행동으로 잘 나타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는 제일 먼저 무엇을 하나요? 저는 가끔 아침에 일어나서 자연스럽게 핸드폰에 손에 쥐고 인스타그램을 킵니다. 친구들은 어떤 걸 올리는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요즘 재밌는 게 뭐가 있는지 찾곤 합니다. DM으로는 또 뭐가 왔고 그런 것을 확인합니다. 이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일어나면 하나님에게 내 삶을 어떻게 드릴까 고민하는 것이 아닌 세상에서 재밌는 것들을 찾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우선시한다는 생각을 저의 마음을 봤습니다. 아침부터 정신도 없는데, 점심이 아니, 정신도 <laughs> 없는데 큐티하고 기도하는 것은 힘듭니다. 하지만 일어나서 세상의 것들을 찾는 저의 행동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의 태도라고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일어나서 하나님을 찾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하루의 시작과 준비를 하나님과 함께 합시다. 일어나서 기도합시다. 눈을 떠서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삶이 하나님을 위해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제가 미국에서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 정말 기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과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지에 대해 얘기하고 자신의 확신에 대해 나누는 시간은 저에게 정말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은 감사할 때도 있고 때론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형제자매분들을 주셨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일요일 예배가 단순히 우리의 반복되는 일상의 일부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는 것이 세상의 모임과 비슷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일주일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 동안 힘들었던 일들을 잊어버릴 수 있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모두가 새로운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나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물어봅시다. 이번 주에 큐티했던 것 중 어떤 내용이 가장 좋았는지 나눕시다. 한 주 동안 하나님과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형제자매분들과 같이 나눕시다. 여러분, 미지근해지지 맙시다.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자들과 만나서 삶의 고난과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 꺼버렸어요. 아, 됐다. 죄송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한테 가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거래. 마태복음 13장 3절, 8절, 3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 그들에게 많은 것을 말씀하셨다. 한 농부가 들에 나가 씨를 뿌렸다. 그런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어떤 씨는 흙이 많지 않는 돌밭에 떨어져 흙이 깊지 않으므로 곧 싹이 나왔으나 해가 돋자 뿌리를 박지 못하고 싹은 타서 말라버렸다. 또 어떤 씨는 가시덤불에 떨어졌는데 가시나무가 자라 그 기운을 막았다. 그러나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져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었다. 아멘. 우리의 집 앞에 정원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 정원은 잡초와 돌이 많아 씨를 뿌려도 심겨지지 않습니다. 정원에 씨가 뿌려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열심히 잡초를 뽑고 돌을 치워야 합니다. 돌과 잡초를 뽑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는 말씀이 심겨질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잡초와 돌은 어떤 것들일까요? 회개하려고 하지 않는 우리의 죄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의 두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움과 죄와 같은 하나님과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치워야 합니다. 그 과정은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밭을 가꾼 후에 그 씨가 잘 잘 자랄 수 있도록 정성을 쏟아 키워 열매가 맺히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꿈을 꾸고 비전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들 사이에는 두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캠퍼스에 올라왔을 때 여러 제자들은 떠났습니다. 제가 팀에 있었을 때 캠퍼스들은 노력을 열심히 하였지만 열매를 많이 맺지 못하였습니다. 제가 느끼는 캠퍼스와 영피의 분위기는 연패하고 있는 팀의 분위기입니다. 한번 이겨도 다시 질 것이라는 두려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을 거라는 마음, 기대하면 실망도 크니 기대를 하지 말라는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로 인해서 우리는 리얼해지기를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괜히 안 좋은 분위기에 내가 못 지내고 힘든 부분을 얘기하면 오히려 분위기를 더 망치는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으로 인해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서로에게 격려가 안 됩니다. 말씀 한 구절 읽겠습니다. <laughs> 예, 느헤미야 1장 2절에서 11절입니다. 혹시 태경이 형이 진짜 느헤미야의 상황이 돼서 읽어주실 수 있나요?
그때 내 형제 가운데 하나니가 다른 몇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도착하였다. 그래서 나는 포로로 잡혀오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들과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해서 물어보았다. 그러자 그들은 포로로 잡혀오지 않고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큰 어려움과 수모를 당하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진 채 그대로 있고 성문은 불탄 이후로 다시 세우지 못했다고 말해주었다. 나는 이 말을 듣고 주저앉아 울다가 며칠 동안 슬퍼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명령을 지키는 자에게 주는 약속을 지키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소서. 나와 내 백성이 주께 범죄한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 앞에서 악을 행하고 주의 명령에 불순종하였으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법과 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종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세계 각처에 흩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에게 돌아와 내 명령에 순종하면 너희가 비록 멀리 포로로 잡혀가 있을지라도 내가 경배를 받으려고 택한 곳으로 너희를 다시 불러 모을 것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께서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소서. 우리는 다 주의 종들이며 주께서 큰 능력과 힘으로 구원하신 주의 백성들입니다. 여호와여, 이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제 주께서 이 종을 도우셔서 황제의 은혜를 입게 하소서. 그 당시 나는 황제에게 술을 따르는 관리였다. 아멘.
감사합니다. 저는 느헤미야의 상황이 우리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지 않은 상황과 확신이 약해지기 쉬운 상황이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느헤미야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했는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느헤미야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보고 금식하면서 기도하였습니다. 응답받을지 모르는 기도를 아주 간절히 했습니다. 그의 기도에는 확신과 겸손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에게 자신의 민족이 했던 만행을 뉘우치면서 자신이 응답받지 못할 거라는 의심 없이 기도합니다. 4개월 뒤에는 황제 앞에서 용기를 내어 간청합니다. 그리고 황제는 느헤미야를 축복하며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는 두려움을 하나님을 통해 이겨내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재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에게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최근에 가지고 있는 고민들과 괴로움들을 나눕시다. 형제자매들과 밤마다 같이 기도하려고 노력합시다. 최근에 미국을 갔다 온 이후에 밤마다 태경이 형이랑 기도를 하였습니다. 서로가 무엇을 기도하고 어떤 믿음의 싸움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서로의 확신을 나누면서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죄를 짓고 저는 태경이 형과 통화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태경이 형과 기도하면서 예수님께 감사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같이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간을 혼자 또는 같이 보내며 하나님께 마음을 드려야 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비전을 갖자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으나 그것을 멀리서 바라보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세상에서 잠시 머무는 나그네에 불과하다는 것을 고백했었습니다. 저는 캠퍼스 영피가 말씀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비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했던 것이 10년, 20년, 100년이 지나도 아무 효과도 없을 수 있습니다.
열매가 맺힌 것을 우리가 보지 못하여도 하나님께서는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laughs> 맺지 못하여 낙심하여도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선한 의도를 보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하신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맙시다. 우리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은 것들을 꿈꿉시다. 불가능한 것 같은 것들을 기도합시다. 제가 준비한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려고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제자 삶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여 나누게 되었습니다. 레슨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